19번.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는 29조 2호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29조 2호. 부동산 등기법 시험에서 29조 2호 시험 문제를 안 낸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반드시 출제되는 주제입니다. 등기법의 그 넓은 주제 중에서. 자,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에 해당하지 아니한 것은, 그럼 결국 등기할 수 있는 경우 찾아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등기할 수 있는 경우는 기역번 등기할 수 있죠. 기역번 뭐가 보여야 되느냐? 전원, 공동상속인 일부가 전원 동그라미, 상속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를 왜 쳐야 됐느냐? 왜 쳐야 됐느냐고요? 이런 거 저하고 수업하셨으면은 들어보실 것일 건데, 부동산이 공유관계일 때 전원의 지분을 다 적어야 등기해 줄 수 있는 사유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존등기와 상속등기할 때, 보존등기는 최초 건축물을 동업해갖고 두 사람 이상이서 동업해갖고 집 지었다는 거네. 그럼 동업자 지분이 있으면 한 사람의 지분만을 갖다 등기 신청해서는 절대 등기 안 해주고 반드시 전원의 지분을 신청서에 적어야 등기해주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상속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상속인이 한 사람이 아니고 공동상속일 때 상속인의 한 사람의 지분만 신청정보에 적었다가는 절대 등기해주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제가 전원 보상 이렇게 암기하셔라 그랬죠. 그러면 따라서 보존등기에 있어서 자, 1인 지분, 1인 지분 등기하면 29조 2호로 등기할 수 없다. 상속 등기에서 상속인이 공동상속일 때 상속인 1인 지분만을 목적으로 상속 등기 신청에 들으면 등기할 수가 없다. 이 등기할 수 없다가 29조 2호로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에 해당하여 각하되는 겁니다. 그럼 1번 지분은 왜 등기할 수가 있느냐면 상속 등기 상속인 1인이 전원의 상속 지분을 갖다 썼으니까 전원 보상이니까 등기할 수 있다니까 1번 지문은 등기할 수 있는 사유죠. 자, 이제 됐고요. 자, 그 다음 자 갈게요. 리을번 갈게요. 리을번 포괄 수증에 따른 여러 명의 수증자가 1인이 자기 지분에서 지분만 해서 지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포괄 유증의 유자 보이시죠? 뭐가 자꾸 보인다래 하지 마시고, 지, 가, 유. 자, 가등기권자가 수인의 공유인 때, 수증자가 여러 명인 때는 1인이, 자, 그럼 지분만이라는 건 1인 한 사람의 지분만 신청정보에 적으면 등기해주는 사유입니다. 그럼 이 사유에 대해서는 자, 마찬가지로 전원의 지분을 적었다가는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때에 해당하여 각하하여야 한다. 29조 2호로 각하되어 있는 사유 아닙니까? 그러면 가등기에 따른 본등기는 한 사람의 지분만 적어야 등기해준다는 거죠. 그럼 전원의 지분을 적었다가는 어떻게 된다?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때에 해당하여 X라는 게 각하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수증자가 자, 여러 명인 경우 한 사람의 지분만 적으면 등기할 수가 있지만 수증자가 여러 명인 경우 전원의 지분을 갖다가 적었다가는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때에 해당하여 각하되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리을번 지문은 가등기 권리자 포괄 수증자가 여러 명인 경우 한 사람이 자기 지분만에 대해서 등기한다는 거니까 각하되는 사유가 아니라 등기할 수 있다로 가는 거죠. 그래갖고 제가 이걸 지가유 전원 보상 이렇게 암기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각하되는 사유. 니은번 왜 각하되느냐 볼게요. 29조 2호 사유로 각하. 왜 그러냐? 관공서나 법원의 촉탁으로 실행해야 될 등기를 신청한 경우, 거기에다가 옆에 했던 사례 문제로도 나왔었습니다. 가압류 등기를 신청한 경우. 가압류 등기는 신청해야 된다. 채권자가 직접 등기소에 가서 신청해야 된다. 아니면 채권자는 법원 가서 신청을 하면 법원 가압류 결정을 내려준 법원에서 촉탁하여야 한다. 법원의 촉탁으로 가압류 등기가 실행하는 거지 채권자가 이 돈 받을 게 있다는 그 채권 영수증 들고 직접 등기소로 가서 가압류 등기 신청했다가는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때에 해당하로 각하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니은번은 법전에 나와 있는 지문이고 사례 문제로 난 경우는 지금 제가 소개시켜줬던 식으로 이제 사례 문제로 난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나는 방법은. 자, 그다음에 디귿번 요것도 왜 29조 2호 사유로 각하되느냐? 합유를 기억하셔야죠. 합유 지분은 처분할 수 없는 지분이니까 등기부에 지분이 표시가 안 돼. 그러면 지분이 표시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합유 지분을 가압류 걸어달라고 법원에 촉탁 들어오면 법원에서 올려달라는 가압류를 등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분이 없으니까 등기할 수 없겠습니까? 등기할 수 없으니까 합유 지분에 대해서 가압류 등기 촉탁이 들어온 때는 법원으로 각하합니다. 등기소에서 사건이 합유 지분은 가압류 등기 못해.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때 29조 2호로 각하. 자, 그 다음에 미음번 저당권을 피담보 채권과 분리 나왔죠. 민법 법조문 읽었느냐 안 읽었느냐죠. 저당권을 담보 받을 수 있는 1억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면은 채권과 저당권은 우리나라 민법에서 분리 양도할 수 없다 그랬으니까 물권법의 강행 규정에 반하는 저당권 이전 등기 신청이 들어왔으니까 29조 2호로 각하되는 거죠. 그럼 등기할 수 있는 사유는 기역과 리을 2번 정답. 자, 20번 단독 말소 등기 형광펜이죠. 틀린 거니까 X네. 자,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자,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말소 등기를 갖다가 말소 등기해야 될 사유가 발생하면은 말소 등기는 신청으로 말소합니다. 신청이 없으면 등기관이 직권 말소할 수 있는 경우가 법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구조가 왜 나오느냐? 이렇게 말소등기 자체만 해도 실무적으로 1000가지 이상의 말소등기가 있습니다. 그럼 그 1000가지 넘는 말소등기 사유가 발생하면 자, 다 신청서가 들어와야 말소시켜주지 원칙적으로 직권으로 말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법에 규정이 있는 때는 다음 사유가 생기는 때는 말소등기 신청 안 들어와도 등기관 네가 직권으로 말소하거라 이렇게 법에 규정된 사유가 있습니다. 그럼 법률에 규정된 이 직권 말소등기 시험에서 구분하는 문제 매년 출제하였고, 자, 지금 문제는 이거보다 이제 쉬운 이쪽 주제입니다. 그럼 말소등기 신청하려면은 자, 말소해주는 사람 기브, 말소해갈 사람 테이크, 의무자 권리자 같이 신청하는 걸 공동신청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소등기에 있어서 공동으로 신청하지 아니하고 단독으로 말소 신청할 수 있도록 법에 규정된 사유가 있으면은 공동 말소가 적용 안 되고 단독 말소할 수 있도록 법에 특례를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럼 시험에서는 이제 이쪽 사유를 지금 문제는 출제한 겁니다. 단독 말소할 수 있는 사유, 법에 규정된 사유인지 아닌지 구별할 줄 알아 몰라, 그걸 구별하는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말소등기 하나만 해도 여러분 민법 총칙만큼 많은데 뭐 이 달러 이 말소등기 하나만 해도. 그러니까 구조로 이해를 못하면 문제 자체를 등기법은 이해할 수 없다는 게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갈게요. 자, 1번 지상권자가 생존하는 동안 지상권이 존속한다는 약정이 등기된 상태에서 지상권자가 사망하면 등기 의무자 사망으로 지상권 소멸했죠. 그럼 등기 의무자 사망으로 지상권자 사망으로 지상권 소멸에 따른 말소 등기는 지상권 설정자만으로 단독으로 말소할 수 있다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전을 읽었느냐 안 읽었느냐죠. 자, 1번 맞고, 2번 등기 의무자 소재 불명되었다네. 그러면 말소해야 될 사유가 생겨서 신청해달라고 찾아갔는데 어이 말소해줄 의무자가 소재 불명으로 행방불명되었을 때는 공시최고 채권 판결 받으면은 단독으로 말소할 수 있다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전 읽었느냐 안 읽었느냐죠. 자, 그러면 2번 소재불명 행방불명 되었으니까 채권 판결받아 단독으로 말소할 수 있다. 법에 규정되어 있는 단독 말소 사유 맞네요. 자, 그러면 3번 갈게요. 전세권자가 해당 건물 소유권을 갖다가 등기했으면 아이 전세 살다가 전세 산 집을 집주인한테 취득해버렸어? 그러면 전세권 갖고 있다가 소유권 취득해버리면 전세권 소멸해버리겠네. 혼동이 생기죠? 그러면은 직권 말소가 아니라 단독 신청으로 말소하니까는 3번 정답. X 틀린 거. 4번 가등기에 관하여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자는 가등기 명인의 승낙 받으시면 되겠죠. 가등기 명인의 승낙을 받아오면 이해관계인이 단독으로 말소할 수 있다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됐고. 5번 소유권 보존 등기 말소도 등기 명인만으로 단독 말소할 수 있다. 법에 규정되어 있으니까 맞고. 자, 틀린 것은 3번이요. 직권 말소가 아니라 혼동 생기면은 단독 신청으로 말소해주지 등기관이 혼동 생겼다고 직권으로 말소해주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21번 소유권 보존 등기 틀린 것은, 자, 보존 등기가 키워드고 틀린 것이니까 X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왜 틀렸느냐? 1번 가볼게요. 1번 왜 틀렸느냐? 건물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건물을 갑이라는 사람이 건축했으면은, 자, 갈게요. 갑이 소유권 보존 등기를 갖다 건축물 대장에 사용 준공검사 맡으면 건축물 대장 등록한 갑이라는 사람이 보존 등기 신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갑이 보존 등기 신청 안 했어요. 그러면 이 갑의 건물을 갖다 갑이라는 사람이 사망하면은 A라는 사람 상속인이 건물 보존 등기를 하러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갑이라는 사람이 살아생전에 보존 등기를 안 하고, 자, 이 갑이라는 사람이 B에게 이 건물 죽게 되면은 내 아들에게 말고 B에게 건물을 갖다가 주겠다고 유언장을 작성했다는 건데, 유언장을 작성했는데 유언장 작성한 갑이 사망했다는 겁니다. 그럼 사망하면 B라는 사람이 수증자죠. 그럼 수증자 B는 자기 앞으로 소유권 보존등기 절대 못합니다. 반드시 누가 보존등기 해야 되느냐면 사망한 특정 유증 건물 유언장 써준 갑이라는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그의 상속인 A가 소유권 보존 등기하여야 수증자 B는 유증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언자가 미등기 부동산을 갖다 유증해줬을 때는 다이렉트로 수증자 B 앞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할 수 있다라면 X, X. 이게 두 번, 세 번 반복됐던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1번에 의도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인식하시라고 출제를 한 겁니다. 반드시 누구 앞으로? 상속인 앞으로 보존 등기하지 않으면 수증자는 뭐 해갈 수가 없다. 이전해 갈 수가 없다지 다이렉트로 직접 보존 등기할 수 없다. 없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22번 지역권 등기 옳은 거 볼게요. 자, 요거는 지역권 등기가 키워드고 옳은 거. 자, 1. 정답 1번이 막바로 나오네. 제가 1번에 했다 정답을 좀 많이 배치시켰어요. 가장 쉽게, 처음 시험이니까 가장 쉽게 풀으라고. 1번. 지역권 설정 등기를 할 때 등기 기록에는 지역권자가 표시되지 아니한다. 5. 왜 그러냐면은 지역권자가 표시가 되면 인역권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유역지의 편익을 위해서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 주는 거지 유역지 땅 주인의 편의를 위해서 인정해 주지를 아니하기 때문에 지역권 등기에서는 지역권자를 표시하지 아니하고 무엇을 표시하느냐 하면 요역지를 표시합니다. 요역지. 지역권자를 절대 표시 안 하고 뭐를 표시한다? 요역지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됐고요. 자, 그럼 나머지 왜 틀린가 볼까요? 2번. 유역지, 승역지 관할이 다르대요. 관할이 달라도 지역권 설정 등기 신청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승역지 지상권자는 그 토지 위에 지역권 설정하는 등기 의무자가 될 수가 없다가 아니라 있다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땅을 빌려주는 사람은 승역지 땅을 점유하는 사람은 모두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승역지 땅 점유자는 모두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있음입니다. 그럼 따라서 승역지 땅 소유자도 등기 의무자가 될 수가 있고 승역지 땅의 지상권자도 등기 의무자가 될 수가 있고 승역지 땅의 전세권자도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돼야겠죠. 자, 됐고요. 4번. 이건 왜 틀렸느냐? 등기관이 유역지에 지역권 설정 등기를 하였을 때는 자, 승역지 등기 기록에 지역권에 관한 사항을 직권으로 기록해야 된다. 자, 중요하죠. 승역지 등기 기록에는 지역권 등기가 신청이 있어야 등기. 유역지 등기 기록의 지역권 등기는 직권으로 등기. 거꾸로 바꾸셔야 맞죠. 승역지 등기 기록의 지역권 등기는 신청으로, 유역지 등기 기록의 지역권 등기는 직권으로.
자, 그 다음 5번 왜 틀렸나 볼게요. 이거만 해도 또 세 번이나 지금 중개사 자체 안에서 세 번 출제했던 지문입니다. 자, 할게요. 유역지의 소유권이 이전되면 지역권은 별도의 이전 등기를 하여야 지역권 이전의 효력이 발생한다. X. 이거는 왜 세 번씩이나 출제했던 지금 문제였냐면 중개사 시험 안에서만 해도 지역권 등기라면 반드시 이게 나는데 이건 반드시 등장하는데 왜 등장하느냐면은 민법의 물권법의 법조문에 지역권은 유역지와 유역지에 수반된다는 거 알고 들어왔어? 모르고 들어왔어? 그걸 구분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지역권은 뭐에 수반되는 성질을 지닌다? 유역지와 수반되는 성질을 지닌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가장 기초의 민법 지문을 읽고 지금 등기법 시험을 보느냐를 묻는 지문입니다. 이게 유역지 땅이고 이게 승역지 땅이라면은 이 승역지 땅을 사용할 수 있는 유역지 땅을 위해 제공된 권리가 지역권 아닙니까? 그러면 지역권을 갖다가 갑이라는 사람이 유역지 소유자, 승역지 소유자는 A라면은 이 갑의 땅을 갖다가 B라는 사람이 매매로 취득하게 된다면은 이 승역지 땅을 사용할 수 있는 유역지의 권리가 지역권 아닙니까? 이 지역권은 이전하는 등기가 필요가 없이 유역지 땅을 갖다가 취득하는 B에게 당연히 넘어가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일컬어서 지역권은 유역지와 수반하는 성질을 지닌다. 지역권은 뭐와 수반되는 성질을 지닌다? 유역지와 수반되는 성질을 지닌다. 지역권의 유역지와 수반성 민법 법조문에 이렇게 만들어놨죠. 그럼 따라서 지역권은 이전 등기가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세 번을 출제했습니다. 왜 필요가 없다? 유역지 취득하면은 수반돼서 당연히 자동 취득하니까. 예. 자, 그 다음에 23번. 저당권 등기 틀린 거 저당권 등기 물었네요. 틀린 거 X. 자, 요거는 틀린 거는 2번. 채무자와 저당권 설정자가 같은 경우 신청 정보에 채무자 표시를 생략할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자, 중요한 실무 법조문인데 등기의규 법조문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토지 소유자가 갑구에 토지 소유자가 A 앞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A라는 사람이 B와 1억을 빌리고 1억을 빌려주는 B가 A에게 담보를 요구하니까 내 땅 있는데 내 땅 담보로 잡힐게. 저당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그에 따라 B라는 채권자가 저당권을 취득하려면 등기를 받아야 저당권 취득하겠죠. 그럼 A 땅 등기 기록에 너 돈 빌려가고 네 땅 담보로 잡힌다고 네가 합의했으니까 네 땅에 내 앞으로 담보 올려줘. 이렇게 이제 등기 공동 신청하면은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가 이렇게 난다는 겁니다. 저당권 설정 접수연월, 접수번호, 설정 계약, 계약 연월일, 그 다음에 저당권 등기 안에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당권 등기 안에는 우리나라는 저당권은 원인된 채권이 없으면 저당권 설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의 채권을 담보해갖고 저당 잡는 건데 B라는 사람 너 얼마의 채권을 담보로 이 땅을 담보 잡는 건데 B 그걸 갖다 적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채권액을 갖다가 1억 적는다는 거죠. 원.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면은 땅 주인 A가 지금 B에게 지금 땅을 돈을 빌리고 담보로 잡는 거잖아. 그러면 채무자, 돈을 빌려가는 채무자도 땅 주인이고 땅을 담보로 잡히는 사람도 채무자이고 이럴 때는 채무자 A를 갖다가 표시하지 않아도 된다. 지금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틀렸다는 겁니다. 채무자와 저당권 설정자가 자 동일이라 하더라도 등기부엔 반드시 채무자 A 성명과 주소를 반드시 적어야 한다. 그럼 그 얘기는 여러분들이 등기상 증명서 띄워보면 저당권 등기 안에는 반드시 채권액과 채무자가 누구인지가 반드시 표시가 되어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됐고요. 자, 마지막 24번 볼게요. 가등기 키워드 틀린 것이니까 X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요것은 자, 가등기는 틀린 거 X 가볼게요. 자, 1번. 자, 맞는 지문 O. 채권적 청구권만 그 대상으로 한다. O죠. 물권적 청구권은 가등기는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배타적 청구권은 가등기로 순위보전 실익이 없기 때문에 채권적 청구권만 순위보전 대상으로 한다. O. 2번. 정답 X. 2번. 가등기를 명하는 가등기 명령에 의한 가등기는 법원의 촉탁으로 한다. X죠? 단독 신청입니다. 촉탁이 아니라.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상황이죠.
소유자가 자, A인 상태에서 등기기록 갑구의 소유자가 A인 상태에서 갑니다. A가 B라는 사람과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그럼 가등기는 자, 신청이 있어야 가등기 해주는데 의무자가 누구냐면은 A, 권리자가 B라는 겁니다. 그러면 신청이 있어야, 공동신청이 있어야 가등기 해준다는 거죠. 그런데 법에서는 법률에 규정이 있는 때는 단독 신청이라는 게 가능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그 단독 신청할 수 있는 게 누가 단독 신청해? B, 등기 권리자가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어 법의 사유가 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법에 규정되어 있는 단독 신청 사유를 법조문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변별력을 묻는 겁니다. 그럼 갈게요. 첫 번째는 언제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느냐 하면은 A가 공동으로 신청해야 되는데 바쁘다고, 나 바쁜데 못 가는데 공동 신청하지는 못하는데 네, 승낙서는 써줄 수 있걸랑? 그러면 뭐를 첨부하는 때는 B가 단독으로 권리자 단독 신청할 수 있다. 의무자의 승낙서를 첨부한 때는 권리자가 단독 신청할 수 있고, 자, 두 번째 단독으로 신청하는 경우는 언제냐면 의무자 A가 같이 등기소에 가등기 B 앞으로 해주러 가면 공동신청이야. 근데 같이 해주러 가지도 아니하고 그렇다고 승낙서도 써주지 아니하면은 B는 땅주인 A를 상대로 법원에 가서 가등기 가처분 명령을 신청합니다. 그럼 법원에서 가등기 가처분 명령을 갖다가 가등기 가처분 명령 정본이 등기소로부터 법원으로부터 B에게 집에 송달되겠죠. 그러면 가등기 가처분 명령이 법원으로부터 송달이 되었으면 이 송달된 가등기 가처분 명령 정본을 들고 가등기권자 B가 등기소에 직접 단독으로 신청하러 가는 것이지, 가등기 가처분 명령을 내린 법원이 등기소로 B 앞으로 가등기 좀 해주시오, 등기소로 가등기 해달라고 절대 촉탁이라는 걸 해주지를 아니한다는 겁니다. 가등기 가처분 명령에 의해서 가등기 권리자가 뭐 해야 되는 거다? 단독으로 신청하는 거지, 가등기 가처분 명령 내린 법원에서 직접 등기해달라고 촉탁하지를 아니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틀린 것입니다. 자, 정답은 2번이었고 나머지 질문 볼게요. 어이, 3번 설명 그럼 했네 지금 금방. 가등기권자는 의무자의 승낙이 있을 때는 단독으로 가등기 신청할 수 있다. 맞죠? 그 다음에 자, 어이 4번 보일 거예요. 지가유, 지가유.
가등기에 따른 본등기는 전원 지분 본등기, 자기 지분에 대해서 본등기, 자기 지분에 본등기할 수 있다. 그 다음 5번. 가등기는 그 대상 청구권이 시기, 정지 조건부일 때 가능하고요. 그러면 종기나 해제 조건이라는 단어 나오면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시기나 정지 조건 붙일 수 있습니다. 장래 확정될 것인 경우, 장래 확정될 것인 경우를 불확정적 청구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불확정적 청구권 보존하기 위해서도 가등기할 수 있다. 예. 자, 이제 모의고사 처음 한번 지문 보셨을 텐데 이런 식으로 시험이 출제가 되고, 지금 오늘 지금 첫 해 시험 문제 공시법령 하나 자체 과목만 갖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첫 해 시험이라고 내용 자체가 쉬운 건 아닙니다. 시험에서 다 100% 그대로 출제되는 지문인데 제가 정답을 의도적으로 거의 다 1번에다 지문을 <laughs> 배치시켜놨어요. 이게 시험에서 안 나왔던 건 아니고 시험에서 두 번 이상 다 검증된 지금 문제들만 24문제가 다 배치되어 있는데, 더 쉬운 이유는 뭐 때문이야? 시험에서는 오지선다면 균형적으로 정답이 배치되는데 이게 단지 저는 의도적으로 1번에다가 제가 정답을 다 배치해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쉬운 것뿐이지 실제 시험과 상관없는 내용이 기초 학문이 나와서 쉬운 문제는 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요 24문제가 다 시험과 검증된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드시 이제 6월 넘어서 이제 7월 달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론 내용이 부족하더라도 문제풀이 교재를 갖고 지문 패턴을 갖다 자꾸 반복해서 읽는 방법으로 이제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겁니다. 이제 과거로 소급해서 올라가서 아, 나 특정한 과목 공법이 공부 많이 안 돼 있으니까 공법 이론을 더 볼 거야. 학개론이 준비 안 돼 있으니까 나 학개론을 갖다 이론서를 더 볼 거야. 이런 식으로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문제풀이 넘어가서는 지문 패턴으로 내용 내가 알고 모르고는 끝났고 지문 패턴, 긍정문 패턴이냐 부정문 패턴, 지문을 갖다 반복하시는 걸 갖다 계속 읽으시는 게 더 합격의 지름길이지, 내가 내용 부족했다고 지금 부족하다고 과거로 거슬러 올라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공부로 거슬러 올라가서 공부하시는 방법은 삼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